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송암리에 위치한 저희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있는 마을입니다. 저 앞에 경포대 바다 파랗게 보이시죠? 약간 지대가 높고요. 펜션 7개동과 토지 총면적 1434평이 되겠습니다. 주변이 강릉 적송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벚꽃나무 그리고 진달래나무 온 산 주변이 꽃나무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제 꽃이 막 피기 시작해서요. 흐드러지게 피면 장관인 그런 펜션입니다. 자, 부동산까지 가는 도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KTX역까지는 승용차로 20분 플러스 마이너스, 경포대 바닷가 해변까지도 승용차는 15분 플러스 마이너스. 뭐 도로망 좋습니다. 이천도로 접해 있고요. 시골 송암리가 가는 거는 소나무가 많고 바위가 많다 해서 송암리입니다. 아기자기한 저희 송암리 마을인데요. 산새, 들새, 그리고 아주 개구리 소리, 뻐꾸기 소리가 진동을 하는 아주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정겨운 그러한 전원마을입니다. 자, 여기가 바로 본 부동산의 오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주변이 적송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벚꽃, 꽃나무로 둘러싸여 있죠. 막 꽃이 이제 한참 피기 시작했습니다. 펜션이 총 6개 동과요. 관리동 하나에서 총 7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이죠. 총 토지 면적은 1434평으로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건축할 수 있는 면적이 많이 남아있죠. <clears throat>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지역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토지 모양 괜찮습니다. 맨 좌측에 옆으로 들어간 거는요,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소개해드리겠죠. 화살표 깜빡이는 부분이고요. 전체 건물이 15평, 20평 등 7개 동의 건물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6개의 펜션과 1개의 관리동이죠. 안에는 이제 설명이 되겠습니다만은 풀장도 있고요. 자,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이죠. 다중, 단독, 다가구, 연립, 다세대, 1종, 2종, 근생 다 가능하고요. 여긴 뭐 커피숍, 레스토랑, 애견 카페, 애견 펜션 다 가능한 허가지역이 다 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러한 펜션이 되겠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바닷가까지도 가깝고요. 여름철에 바닷가 복잡하고 차대기도 뭐 어렵잖아요. 여기 오니까 주차장이 널찍한 것 같아요.
네네.
총 몇 대 정도 될 수 있나요?
저 오른쪽 주차장은 주차선이 5대 있고요.
5대,
그 다음에 왼쪽 주차장은 주차선 3개.
3개.
네, 근데 그 양 옆으로 더 되시면 한 10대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아, 내가 보니까 뭐 10대 충분히 되겠다.
네네네.
예. 그럼 한번 올라가 봅시다.
네네.
여기 상수도 이렇게 하느라고 공사했네요. 그죠?
네네네.
예.
상수도 지금 지역 상수도 마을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개별적으로 지금 자체 대공 상수도, 예, 대공이
예. 아, 대공도 있고. 근데 우리 사장님 여기 있잖아. 여기는 내가 보니까 좀 특이하게 이 축대 공사를 참 멋지게 하셨네.
네네. 아, 예.
이 돌, 이거 어디서 가져왔어요? 이 지역에 이런 돌이 없는데?
예, 이거 강릉돌은 아니고요.
예.
저기 영월에서 시도를, 예, 영월돌입니다.
영월에서, 아, 무슨 고급,
그래서 아마 강릉에는 지금 이 돌로 이렇게 이 돌로 사이즈인 데는 없습니다.
내가 봐도 있잖아. 굉장히 고급스럽잖아요.
네네네.
예. 돌 축대 아주 멋지게 하셨네. 자, 그러면 이제 펜션 내보니까 우측에도 있고, 이렇게.
네.
또, 요쪽, 저 이쪽 좌측에도 있네. 그죠?
네.
아, 그러면 총 펜션 동수가 몇 개입니까?
펜션은 6동이고요.
총 6동,
네, 그다음 관리동 하나.
관리동 하나.
네.
예. 사장님 여기 이거 풀장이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요 펜션 내에는 이 풀장이 이거 하나, 하나죠.
예, 하나 있습니다.
크다.
6m, 4m짜리 풀입니다.
예. 6m, 4m.
그 깊이는 대략 한 70에서 1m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아, 그 정도. 요건 물은 어떻게 대공에서 퍼올리나요?
아, 네네. 지하수로 하고 있습니다.
지하수로. 지하수가 깨끗하고 좋지 뭐.
예, 저희가 지난번에 지하수 검사를 했는데 약 알카리성으로 지금 실질적으로 가장 좋은 물 상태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수질 검사. 아, 그렇지. 예.
네.
그럼 저 우리 위에 펜션 동부터 한번 들어가 봅시다.
네네.
아니면 이게 이제 펜션인데, 색깔도 그렇고 지붕하고 잘 어울리네요. <laughs> 이게 몇 평형 정도 될까요?
네네네. 이게 20평형입니다.
20평형 복층으로 된 것 같은데.
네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한번 안에 들어가 봅시다. 예.
네네네.
자, 안에 한번 들어가 보면은 입구에 이거 현무암이라 그러나 뭐라나?
네, 현무암 판석입니다.
아, 현무암 판석. 비가 와도 이게 좋고 깔끔하고 짠디로 해놓고 이건 해먹이네, 그죠?
네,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네네네.
예, 해먹.
해먹거리입니다.
예, 안에를 한번 살펴볼까요?
네네. 네.
자, 들어가 봅시다. 아, 아주 깔끔하네. 이게 새로 진 그 건물이라서 신축 건물이라서 그런지 아주 깨끗하네. 요건 이제 싱크대.
네네네.
그래서 아주 넉넉한 아래 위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옆에 다이하고 보일러, 냉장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거실이네, 그죠?
보일러. 네. 네.
이제 앞으로 커튼 하나 앞으로 참 산에 다 보이고, 이 시골에는 이런 자연을 풍광을 훤히 내다볼 수 있는 눈이 오고 비가 오고 바람 부는 모습이 그대로 보이니까, 예, 저런 쪽이 좋죠.
네. 예.
자, 여기도 방이 하나 있네.
네. 여기가 안방입니다.
아, 여기 이제 안방 침실이로구나.
네.
그래서 아늑하게 잘 해놓으셨고, 요건 뭐지? 아, 요거는 이제 공간, 수납장으로 이렇게 하나 더 있고요.
벽장? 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위로 올라가는 복층으로 올라가는 거로구나.
네네. 네네.
아, 한번 올라가 봅시다.
네.
아, 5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여기 공간이 굉장히 크네. 아, 이렇게 침실이 있고. 근데 사실 이 고가 굉장히 높으네.
네네네.
머리, 이 정도면 뭐 아주 일반 방하고 똑같으네, 그죠?
네네.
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커튼 열면 이제 창밖에 훤히 이렇게 내다보이게 돼 있고요. 아, 이 정도면은 뭐 이렇게 가족이 와도 되고, 또 다른 두 팀이 와도 되겠네. <laughs>
네네. 여기는 4인 기준 4인실입니다.
아, 이 펜션 자체가 4인 기준.
네네. 네.
네. 이제 요거는 화장실이고요. 아주 깔끔하게 화장실도 이 신축 건물이다 보니까 전부 다 아주 깔끔하네요.
네.
예.
네.
아, 이 펜션 뒤쪽으로 한번 볼까요?
네.
아, 여기 이제 산이고, 그지?
네네.
예, 이건 뭐 시골 산은 참 좋지. 새소리, 물소리 이렇게. 여기 아주 이건 뭐야? 공간이 아주 좋은데?
예, 바베큐장입니다.
바베큐장.
개별 바베큐장입니다.
아, 요 펜션마다 이제 바베큐장이 세트로 이렇게 비 안 맞게끔 비가림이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네.
네네네.
그죠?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차도 마시고, 또 이렇게 담소도 하고 바베큐도 구워 먹고.
바베큐도 구워 먹고. 네네.
예. 요 뒤쪽도 이 축대를 참 잘 사셨네. 튼튼하게.
네네.
야, 이거 돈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 이거 축대. 돌이 아주 엄청 크네. 아, 그러게.
사람 키가 넘어가죠?
이거 색깔이 굉장히 좋아요.
네.
아. 자, 저쪽에 펜션, 요거는 이제 같은 종류고요.
네네네.
저쪽 펜션 한번 가보시죠. 예.
네.
<clears throat> 아, <laughs> 또 여기 오프를 해서 바다가 그냥 훤히 보일 것 같은데.
view가 여기가 제일 좋아요. 아, 네.
야, 동해 바다가 잘 보인다. 저기 저 경포대 쪽이잖아요.
네네.
지금 이제 오늘 약간 흐려서 그런데, 그렇잖아요. 파랗게 보일 텐데, 그죠?
네네네. 지금도 흐릿하게
흐릿하게 저 보이는 저게 바다니까.
네네.
예, 아까 드론으로 봤을 때는 잘 나왔거든요.
네네.
예. 여기 위에 펜션도 요건 몇 평 정도 되는 건가요?
이거는 15평 보고 있습니다.
15평.
네네.
그러면은 한번 15평짜리도 한번 들어가 볼까? 예.
네네.
한번 들어가 봅시다.
네.
예. 요건 이제 바베큐 테라스처럼 만든 것이고, 출입문이 이쪽에 있구나.
네네.
이제 15평짜리죠?
네네.
예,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 아주 창문이 이렇게 훤해서 좋다. 밖에 아주 그대로 내려다 보이네.
네네.
여기 또 테라스가 아주 바베큐장이 그대로 보이네, 이렇게. 아, 더 좋은 애라니까.
예, 예.
그리고 앞이 좌우측으로 이렇게 창문이 돼가지고 아주 풍광이 아주 그말리세. 그리고 이제 여기에 전기시설, 그다음에 보일러, 싱크대, 그리고 냉장고. 자, 그러면은, 여기도 방이 하나 있고, 여기 침실, 안방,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
네. 여기가 안방입니다. 네. 네.
신축 건물에서 뭐 아주 전체적으로 건물이 깔끔하네요. 예.
여기도 복층으로 돼 있죠?
네, 여기 별보기 방으로 해요.
아, 별 보기, 여기 한번 별 보입니까? 아, 그럼 한번 보러 올라가야 돼.
<laughs>
사람이 별 보기, 누우면은 이렇게 하늘이 보이는 거네.
네네.
그러니까 이 복층 요 다락방에는 누우면은 하늘을 볼 수 있어서 별보기 방이라 그러셨구나.
네네네.
아, 별이 많이 보이겠네. 달도 보이고. <laughs> 요 스타일 펜션도 상당히 좋으네요. 제가 현장을 와보니까 아주 밖이 참 환하게 보이고, 그래서 밖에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바람 부는 거 그대로 다 만끽할 수 있는 멋진 풍광을 연출할 수 있어서 요 방 스타일 상당히 마음에 드네. 예, 그러네요.
네네.
예. 가족 단위로 와도 좋고, 그죠? 예.
네네.
사장님 여기 그 펜션 내에는 또 이거 뭐 특이한 게 하나 있네. 이건 뭔가요?
네, 트램펄린입니다.
그리고 애들이 이렇게 꽁충꽁충 뛰면서 하고, 아, 이게 그 애들 뛰어노는 그거구나.
예, 예, 방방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네네.
이거 막 탄력 좀 막 공중으로 막 붕 뜨는 거 아닌가?
예, 맞아요.
<laughs> 아, 오, 튼튼하게 됐구나.
이게 성인용이라 성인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방 구조는 저 위하고 똑같죠?
예, 다 똑같습니다.
아, 요거는 이렇게 보시고, 자, 여기도 그 축대를 돈을 많이 들였겠네. 이 돌이, 이 색깔이 참 어울리네. 그죠?
예, 예.
고급스럽고. 그러니까 방마다 복층으로 돼 있고, 또 이렇게 테라스에서 이제 바비큐를 할 수 있고. 야, 여기 이쪽에 오니까 저 앞이 훤히 탁 트여서 정말 좋다.
네네네.
야, 이거 뒤에 이제 꽃이 좀 피기 시작하는데, 이거 여기에 흐드러지게 피면은 view가 아주 그만인데, 저기 저기 하면 이제 바닥. 사장님은 이제 이 펜션업을 하시다 보니까 요즘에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놀러 갈 때도 또 관광 갈 때도 애견, 반려견 동물하고 같이 다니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일단 저희 펜션은 보시다시피 각각 그 독채로 되어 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집집마다 울타리만 추가를 하시면 기본적으로 자기만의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네네네네.
독채로 돼 있지. 아하. 그러네. 이렇게 울타리 마감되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애견 펜션으로 예, 꾸미셔도 충분히 예, 가능할 것 같고요.
아하. 그렇다. 아, 가능하겠는데? 그러면 독채별로 애견 따로따로 이렇게 애견 망을 치니까, 그러면 이걸 애견 펜션으로 활용할 수도 있겠다.
오시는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네. 그리고 뭐 애견들 하시면 저 아래 그 수영장은 애견들 이제 목욕탕 예, 애견 풀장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예. 아, 아까 그 수영장. 아, 사람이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네네.
아, 너무 아깝잖아.
<laughs> 예.
풀장이 좋은데. <laughs> 아, 이제 애견도 풀장을 이용할 수 있다. 뭐 이런 뜻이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제가 와보니까 여기도 지금 공간이 건축할 수가 있고, 또 우측에 이쪽에도 지금 굉장히 큰 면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두 군데 건축을 하시기 때문에 이 펜션을 운영하시면서 또 펜션을 독채로 애견 펜션 활용도 되고, 별도로 애견 펜션을 만들어도 되고, 예, 그렇게 될 것 같으네.
네네. 네네. 그렇죠.
예, 여기 왜냐하면 민가가 아니라 좀 외지게 떨어져 있어서 전원적인 그런 그 새소리도 참 좋은데 이런 데는 누가 뭐 민원도 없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예, 예, 맞습니다.
애견 펜션이나 이런 그 관련 업을 하시는 분도 좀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 예, 그렇죠?
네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저희는 뭐, 알러지가 있어서 <laughs> 애견 펜션을 못하는 상황이라서, 네네.
아, <laughs> 뭐 그런 경우도 있겠죠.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보면은, 바닷가는 아무래도 여름에 사람도 많고 복잡하고 또 여러 가지 숙박업도 비싼데 거기에 비해서는 여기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주변이 숲속으로 있어서 전원적이고 그리고 또 가격도 바닷가보다는 괜찮고 또 차 주차하기도 좋잖아요.
네네. 음, 네네. 네네.
바닷가 주차할 데도 없어요, 여름에.
네.
그런 면에서는 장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한번 잘 살펴봤는데요. 설명을 아주 잘 들었습니다.
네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는 이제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송암리에 위치한 경포대 바닷가가 훤하게 내려다 보이는 아주 멋진 풍광의 펜션 7개동과 총 토지 면적 1434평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애견 펜션, 애견 카페, 반려견 펜션, 반려견 펜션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전원적인 아주 조용하고 하루 해가 잘 들며 바닷가가 가까운 그러한 멋진 펜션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